몇 문제짜리였냐 그거?
서른여섯 문제요.
어, 다 불러줄게요. 잠깐만, 저거 좀 되나 보고 올게. 네, 일 번에 오 번, 이 번에 사, 삼 번에 이 번, 사 번에 사 번,
와우.
오 번에 사 번, 육 번에 삼 번, 칠 번에 십구, 팔 번에 삼 번, 구 번에 사십삼, 십 번에 일 번, 삼 번, 십일 번에 사 번, 십이 번에 오 번, 십삼 번에 오 번, 십사 번에 삼 번, 십오 번에 삼 번, 십육 번에 삼 번, 십칠 번에 이십이, 십팔 번에 십사, 십구 번에 오 번, 이십 번에 삼 번, 이십일 번에 삼 번, 이십이 번에 오 번, 이십삼 번에 오 번, 이십사 번에 일 번,
와, 나 이거 찢으면서까지 만들면서 했는데.
이십오 번에 사 번, 이십육 번에 삼 번, 이십칠 번에 이 번, 이십팔 번에 사 번, 이십구 번에 오 번, 삼십 번에 오 번, 삼십일 번에 이십팔,
어,
삼십이 번에 이십칠, 삼십삼 번에 사, 삼십사 번에 백, 삼십오 번에 일, 삼십육 번에 삼 번.
아하하.
좀 많이 틀렸는데?
뭐 이렇게 많이.
자, 삼십일 번 보시면 회전체인데 니네가 보지 못하네요. 그치? 그런데 얘 보니까 봐봐 얘들아.
어, 뭐야?
이렇게 있잖아.
네.
여기가 잘 봐. 여기 오, 오, 일이지.
네.
이거 뭐야? 사다리꼴이잖아.
네.
그럼 이거 돌리면 얘 위에 거 돌리면 뭐가 보일지는 알지? 위에 거 돌리면 뭐가 보여요? 원뿔대가 나올 거 아니야. 밑에 거는요. 이거 직사각형이죠?
네.
이건 뭐예요? 원기둥 나오겠죠? 얘는 원기둥 나올 거 아니야.
네.
맞아? 사다리꼴이랑 얘 돌리면 원기둥이랑 원뿔대 두 개 겹쳐, 겹친 모양이겠지.
네.
그러니까 그림으로 따져보면 얘가 이런 원기둥 위에 이런 원기둥 위에 이런 원뿔대가 얹혀져 있는 모양이지. 맞아요?
네.
원뿔, 원기둥 위에 원뿔대가 얹혀져 있죠?
네.
그지? 자, 이랬을 때 얘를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르잖아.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자른 거지.
네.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이렇게 자르면 얘가 뭐야? 선대칭이라 그랬죠, 내가.
네.
선대칭은 뭐냐면 데칼코마니 말했잖아. 데칼코마니. 그지?
이십오 아니에요, 그러면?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이십팔이에요? 네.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럼 봐봐. 요 놈과 요 오른쪽이 어떻게 돼? 똑같은 놈이 있겠지, 선대칭이면. 그럼 니네가 이 문제 어떻게 접근하면 돼? 여기에 넓이를 구하고 곱하기 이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네.
저기 왼쪽에 지금 넓이가 얼마예요? 얘가 지금 여기가 일, 사잖아, 그지?
네.
그리고 직사각형의 넓이가 사죠? 그 다음에 사다리꼴의 넓이는 어떻게 될 거냐면 여기가 사, 구, 일이잖아, 그지? 위아래 더한 게 오고 곱하기 오니까 얼마예요? 이분의 이십오 아니에요? 네. 이분의 이십오고 얘가 사잖아, 그지? 두 개 더하면 얼마야? 두 개 더하면 얼마야?
그
아, 위에 이, 저거네.
삼십이 분의 삼십삼이요.
잠깐만요. 오, 오, 구, 사, 일 맞죠? 네, 사, 구. 그 다음에 오 곱하기 여기 사죠? 높이가. 미안해. 높이 사죠?
높이사.
네, 여기 오에서 일 빠져야 되니까 요만큼. 네. 그러면 사, 구, 여기가 이만큼의 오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렇게 일 빠져야 되죠. 그지? 그러면 오에다가 십이죠? 십? 그러면 십사니까 얼마야? 십사죠. 단면의 넓이가. 그럼 곱하기 이니까 얼마예요? 이십팔 이렇게 나오겠지. 맞아? 그럼 아니면 아예 니네가 처음부터 접근을 할 때 지금 얘가 어떻게 그려져 있냐면 이렇게 있잖아 지금. 그지? 일, 오, 일, 사, 오잖아. 그지? 그러면 어 얘 선대칭! 그러면 얘 똑같이 두 개 이렇게 이렇게 그려놔. 그지? 그럼 어떻게 돼요? 요런 직사각형이 여기 밑면이, 밑변이 팔이고 높이가 일이니까 가로가 팔이고 세로가 일이니까 얘 팔이죠. 일단 넓이. 그 다음에 저 위에 있는 애는 여기가 일. 그지? 그 다음에 이만큼이 오였으니까 이만큼 얼마야? 사일 거 아니야. 그지? 그 다음 밑면 여기 팔이죠. 밑변이. 두 개 더하면 십에다가 곱하기 사에다가 이분의 일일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얼마? 이십이지. 그 위에가 이십이고 아래가 팔이니까 두 개 더하면 얼마? 이십팔. 이렇게 구해도 되고요. 알겠어요?
네.
회전축을 포함해서 잘라버리면 선대칭이니까 곱하기 이죠. 그 평면에. 그지?
네.
네. 또 자, 얘 중심각이 x고요. 그 다음에 얘가 십팔 센티미터고 그 다음에 얘가 오 센티미터래. 그럼 우리 원뿔의 전개도에서 봐봐. 여기랑 어디랑 같아야 돼? 여기랑 같아야 되지.
네.
그럼 얘가 얼마야 지금? 십 파이잖아. 그치? 그만큼의 지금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얼마란 이야기야? 십 파이란 이야기지. 그치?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전체 원래 이만한 원의 둘레가 원래는 얼마였던 거야? 삼십육 파이였던 거잖아. 반지름이 십팔. 삼십육 파이니까 거기에 삼백육십 도분의 x 한 개 십 파이였단 이야기지. 맞아요?
네.
그럼 이게 어떻게 됩니까? 이거 백이었단 이야기죠? 이렇게. 그래야 삼십육분의 십이어서 십 파이 나올 거 아니야. 아, 그래서 x는 얼마다? 백 도였던 거네, 이거지. 됐어요? 네. 그 다음 또요.
아까 뭐 있었는데. 이십일 번이요.
이십일 번?
네.
입체도형이 정다면체이려면 첫 번째 조건이 뭡니까? 첫 번째 조건. 모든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이어야 되죠.
네.
두 번째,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같아야 되지.
네.
그치? 자, 그러면 얘 지금 보니까 일 번 모든 면이 합동이 아니다? 이거 뭐야? 정사면체의 한 면을 붙여 만든 다면체잖아. 그치?
네.
정사면체니까 모든 사각형, 모든 정삼각형 네 개, 네 개, 네 개니까 여덟 개 똑같은 건 맞죠?
네.
맞지? 이 번 각 면이 정다각형이 아니다? 각 면이 정다각형 맞잖아요. 정사, 성, 정삼각형 맞죠?
네.
일 번, 이 번 다 똑같은 말이죠. 삼 번 볼게요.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를 보세요. 그 앞에 얘 지금 보면
음.
이거 봐봐. 자, 보세요. 여기엔 몇 개 모여 있습니까? 여기? 여기? 세 개 모였죠? 그 다음에 여기도 몇 개 모였어요? 세 개 모였잖아. 여기는요?
네 개요.
네 개 모였죠.
음.
맞아요?
네.
그럼 얘는 정다면체 성질에 위배되죠? 아니, 정의에 위배되죠?
네.
맞죠? 네, 그래서 틀린 거고. 됐습니까? 네. 잘 정리해놔요. 자, 불러줄게요. 일 번에 삼 번, 이 번에 사 번, 삼 번에 이 번, 사 번에 오 번, 오 번에 일 번, 육 번에 삼 번, 칠 번에 이 번, 팔 번에 삼 번, 구 번에 사 번, 십 번에 십이 파이, 십일 번에 삼 번, 십이 번에 일 번, 삼 번, 십일 번에 삼 번, 십이 번에 일 번, 삼 번. 자, 그 다음에 단원 마무리죠? 네, 일 번에 오 번, 이 번에 팔, 삼 번에 스물한 개, 사 번에 이 번, 삼 번, 오 번에 오 번, 육 번에 사 번, 칠 번에 삼 번, 팔 번에 기역, 니은. 자, 틀린 거 말해보세요.
팔 번이랑 십 번이요.
팔 번이요.
쌍둥이 기출문제 팔 번?
네.
네, 보겠습니다.
십 번이요, 십 번.
알겠어요.
오 번이요. 그 일단 단원 마무리.
네. 어, 일단 이거 팔 번 먼저 하고 가자.
아, 삼 번이요.
네. 자, 팔 번 보시면요. 얘를 이제 회전축으로 돌리잖아요. 그죠?
네.
네. 이렇게 있는데, 지금 사다리꼴을 회전체로 돌리니까, 회전축으로 돌리니까 당연히 뭐 나오겠어요?
아, 아,
뭐 나오겠어요? 이거 뭐 나와?
어? 돌리면 뭐 나와?
원뿔대요.
원뿔대 나오죠. 예.
아, 우리 뭐하냐?
원뿔대. 정신 차려야지. <laughs> 원뿔대 나오지, 그지? 자, 그런데 얘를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잘랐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자르면 선대칭 도형 나오죠?
네. 네.
얘랑 선대칭 도형.
네.
얘랑 선대칭이면 어떻게 돼? 똑같은 놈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네.
아까랑 똑같은 문제잖아. 이렇게 나오지, 그지? 그럼 윗, 윗변이 얼마야? 팔이지?
네.
아래가 얼마야? 십이지?
네.
높이가 얼마야? 육이잖아.
네.
사다리꼴은 두 개 더하고 얼마야? 십팔, 그지?
네.
곱하기 육 곱하기 이분의 일 요거잖아, 그지?
네.
얼마예요? 오십사 이렇게 나오지, 그지?
네.
맞아요? 응. 나 또 몇 번?
어, 십 번이요.
십 번? 또 이거 아까 똑같은 거 쓴 거 아니야? 자, 볼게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 구해달래, 그지?
네.
옆면인 부채꼴의 호의 길이, 호, 호의 길이. 이렇게 했잖아요.
네.
이렇게 했지, 원, 원뿔의 전개도.
네.
얘랑 누구랑 같아요? 얘랑 같죠?
네.
얘 밑면이, 밑, 밑, 뭐야, 밑면에 지금 반지름이 육이잖아.
네.
얼마야? 십이 파이지?
네.
그래도 얼마야? 십이 파이 나올 거 아니야?
네.
됐어요? 어, 또. 몇 번? 삼 번? 아빈이 삼 번?
네? 아니, 아니요.
아니야? 어. 몇 번? 없어요?
없는 것 같아요.
너 왜 다 맞아버렸어?
네.
어쩌다가 다 맞았어?
글쎄요.
음. 아빈이 오 번?
음,
오 번이요?
네.
네. 자, 모든 면이 정오각형. 이거 기억합시다. 자, 정, 정삼각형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거지, 그지? 그 다음에 사각형 세 개, 오각형 세 개. 이렇게 모이는 애들이잖아, 그지?
아,
그래서 얘가 몇 면체였어요? 사 면체, 그지?
네.
얘는 몇 면체였어요? 팔 면체. 얘는 이십 면체, 그지? 얘는 육 면체, 얘는 십이 면체, 이거지?
십이.
그러면 오각, 지금 오 번 보세요. 모든 면이 정오각형인 정다면체는 이거죠.
네.
정 십이 면체.
네.
근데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는 세 개. 여기 세 개 맞죠?
네.
맞아요? 그럼 답 뭐예요? 오 번이죠?
네.
처음에 몇 번이라고 했습니까?
일 번이요.
일 번.
어, 나만 맞았어?
각 면이 모두 합동인 정다각형으로 이루어진 다면체를 정다면체라고 한다. 내가 말했죠? 키 크고 잘생긴 걸 좋아하는 거지 키 크고 키 큰 사람을 좋아하는 건 아니죠.
그래도 키 크면 끌리던.
맞, 맞아요?
아,
정다면체의 정의가 뭐였습니까? 모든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으로 둘러싸여 있고, 그지?
네.
난 또 뭐야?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어때야 돼?
같아야 돼요.
같아야 되지. 두 개가 동시에 충족돼야 된단 말이야. 둘 중에 하나면 돼? 안 된단 말이야. 그지? 낚이지 마세요. 낼 거예요. 에? 응. 또
그래서 오늘 숙제 그러면은 수요일에 시험 보는 문제로.
없어요? 오케이. 네, 맞습니다. 개념편 피세요.
어, 그것만 외우면 되겠네.
네, 그거 엄마 열심히 공부해 오세요.
네.
단원 다지기 백구 페이지 피세요. 백구부터 백십일까지 열여덟 문제인데 별로 안 어렵습니다.
네.
요거 몇 분이면 돼? 이십 분?
아, 네.
이십 분이면 되죠?
십 번이요.
이십 분, 이십 분.
일단 이십 분, 고! 그 다음 시간에 오답노트 내야 되니까 다 챙겨오세요.
네.
네. 자, 일 번에 삼 번이죠.
삼 번이요.
네. 이 번에 십, 삼 번에 삼 번, 사 번에 사 번, 오 번에 십각불, 육 번에 이 번, 사 번.
다면체 이름을 말하니까 십이면체 아니었어요?
몇 면체입니까? 했을 때가 십일 면체고 다면체 이름이죠.
아, 아이 시간 못 썼는데.
네.
아니,
육 번에 이 번, 사 번, 칠 번에 정 십, 아, 정 이십 면체죠.
예.
팔 번에 이 번, 사 번, 구 번에 아까 했죠, 사 번, 십 번에 삼 번, 십일 번에 삼 번, 십이 번에 이 번, 십삼 번에 사 번, 십사 번에 몇 번? 몇 번이야?
삼 번.
아닙니다. 몇 번이에요? 오 번, 오 번. 별표 쳐놔요.
왜지?
십오 번에 십육 파이, 십육 번에 삼 번, 십칠 번에 삼분의 팔, 십팔 번에 일 번, 삼 번.
네. 오, 한 개 빼고 다 맞았어.
자, 십사 번 보세요. 십사 번 틀렸죠?
네.
네.
맞았어요.
맞았어요?
눈치 없어.
훌륭합니다.
십일 번은 뭐라고요?
몇 번이라고 그랬니? 십이 번 좀 알려줘라.
십일 번.
십일 번?
어.
삼 번.
자, 이렇게 원뿔이 있습니다. 그죠?
네.
이랬을 때 이 원뿔을 자른 단면의 모양이 될 수 없는 것은 했는데 일 번 하면은 혼나야죠. 그지? 네. 일 번 당연히 맞고요. 일 번 어떻게 자르면 돼? 이렇게 잘라나가면 다 원이잖아요. 그죠?
네.
네.
그 다음에 사 번은요? 사 번은 이렇게 자르면 삼, 이런 이등변 삼각형 모양 나오죠?
네.
그 다음 이 번은 어떻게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이 번?
몰라요?
응?
이렇게?
그렇지. 사선으로. 이렇게 자르면 어떻게 돼요? 약간 길어지겠죠?
네.
이쪽이. 그래서 얘는 이 번. 적어놔요?
네.
삼 번은요? 삼 번은 어떻게 잘라야 될 것 같습니까? 그렇지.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은 밑면이 이렇게 직선인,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곡선인 이런 애가 나오겠죠?
네.
맞아요? 꼬깔콘 떠올려봐요. 꼬깔콘. 그지? 예. 그 다음에 오 번 보세요. 오 번 나옵니까? 그러면? 오 번 안 나오죠?
이렇게 잘.
예? 이렇게요? <laughs> 안 되죠. 오 번이죠, 오 번. 네. 그 다음 또 몇 번?
모르겠는 거?
모르겠는 거요.
네. 십육 번?
구 번이요.
구 번? 네, 구 번.
예? 아까 설명.
구 번 아까 했잖아.
나 설명을 안 했구나.
어, 이거 왜 틀렸죠? 자, 봐, 다시.
헷갈려요. 맞아요, 헷갈려요.
하나, 둘, 셋, 넷. 잘못 그렸네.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이렇게 되잖아, 그지?
네.
A, B, C, D, E, F, G, H, I, 아이고, I, J 이렇게 되죠?
네.
자, 이러면 겹치는 얘기했었죠? 요 놈과 요 놈이 겹치죠?
네.
그치? 그 다음에 요, 요 두 놈이 이렇게 겹치죠?
네.
그 다음에 요 놈과 요 놈이 겹치죠?
네.
그 다음에 요 두 놈이 이렇게 겹치죠?
네.
그러면 자, 겹치는 애들 중에서 얘 겹치는 애가 E, 뭐야, D, F잖아요?
네.
그러면은 더 알파벳이 앞에 사전식으로 놨을 때 제일 앞에 있는 놈이 누구야? D지.
네.
얘보다는 얘가 앞에 있잖아요.
네.
D, F 이렇게 적어줘요. 그지? 맞아요? 그 다음에 요 둘이 겹치잖아요. 그죠?
네.
그랬을 때 A 적어줍시다. 이렇게 A, I 이렇게. 그죠? 그다음 B랑 H랑 겹치잖아요. 얘도 B 적어줍시다. B, H. 그지? 그 다음에 요 놈과 요 놈일 때 이게 뭐냐? J냐? 이거 뭐로 적은 거야?
G요, G.
G, G.
아, G라고 적은 거야? <laughs> 내가 적어놓고도 못 알아보네요. <laughs> C랑 G잖아요. 그죠? 예. 그럼 C가 더 앞에 있죠. 이렇게 되겠지. 맞아요? 자, 그럼 얘가 어떻게 될 거냐면 팔면체면 중간에 이런 사각형이 하나 껴있잖아요. 이렇게. 그지?
네.
맞아?
네.
그리고 얘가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그려지죠.
네.
음, 팔면체 같지는 않네요. 그냥 보세요. 이렇게 되죠? 예, 미안합니다. 예. 그러면 이제 남은 게 누구야? E랑 J잖아.
네.
E랑 J를 여기다 갖다 놓으면 되죠. 이렇게.
네.
맞아? 이게 지금 정팔면체 경향도 그린 거죠.
아,
맞아? 자, 이랬을 때 지금 뭐라 그랬냐면 에이제이잖아요. 에이제이면 어딨어? 에이제이면 얘네요.
네.
얘랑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가 아닌 것은 이라고 했잖아요. 그지?
네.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가 아닌 것은 이라고 했는데 지금 일 번, 일 번 보세요. 비씨. 비씨면 어딨냐? 여기 있죠?
네.
비씨면 얘 봐. 평행도 안 하고 만나지도 않죠?
네.
그럼 꼬인 거 맞죠? 그 다음에 씨디 보세요. 씨디. 자, 만나지도 않고 평행도 안 하네요?
네.
맞죠? 그 다음에 삼 번 D 보세요. D. 이쪽이죠. 이 뒤쪽에.
네.
뒤쪽이면 얘랑 얘랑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지 보세요. 이지. 여기 있죠? 어? 이놈 뭐예요? 얘랑 얘랑.
평행.
평행하죠? 얘는 꼬인 위치가 아니라 평행인 거죠. 평행.
네.
사 번 틀렸고요. 오 번 H 봅시다. H. H 여기 있잖아요. 그죠?
네.
얘랑 얘랑 어때요?
얘랑 얘랑 평행이요? 평행이요? 이 다 앞쪽에 있잖아요. 앞쪽에.
네.
네, 앞쪽에 있으면 평행한 게 아니죠, 얘.
아, 네.
아니, 그, 저, 님 다 갖다 버렸냐, 그거? 팔면체?
아니요, 가방
얘는 이쪽에 있고, 얘는 이쪽으로 내려가 있고, 이, 이쪽으로 밀잖아.
네.
어떻게 평행이야? 이 상태에서는 평행처럼 보이겠지만.
네.
입체로 생각하셔야죠.
네.
얘는 이쪽으로 들어가 있고, 이쪽으로 들어가 있죠, 얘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얘는 답 사 번이고요. 또 몇 번? 또 있습니까?
없는 거.
없어요?
네.
아빈 몇 개 틀렸어?
십칠 번.
십칠 번? 십칠 번 볼게요. 아빈 몇 개 틀렸어?
저요?
어.
어, 네 개요.
네 개? 승영이는?
어, 두 개요.
두 개? 지한인?
저요? 마지막에 세 개 못 풀어서 네 개요.
어, 네 개?
다섯 개구나.
지한은?
한 개요.
오, 훌륭하네요. 자, 봅시다. 얘가 지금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렇게 자른 거죠, 이렇게.
네.
맞죠? 여기 잘라가지고 여기에 뭐 이렇게 뚜껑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잘려서 얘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그죠? 그 다음 요 아래에 이렇게 원이 하나 있죠. 그럼 딱 보면 얘 뭡니까? 이거? 원뿔대죠, 원뿔대.
네.
그죠? 자, 이랬을 때 여기가 사고요. 그 다음 여기가 사구, 그 다음 여기가 백이십 도래요. 그지?
네.
자, 이러면 이제 원뿔대의 두 밑면 중 큰 원의 반지름이니까 요거 구해달라는 거잖아요, 얘들아. 이거. 이거 구해달라는 거지.
네.
큰 원의 반지름.
네.
그 얘는 여기가 얼마야겠어요? 이 파이 알이겠죠?
네.
맞아요? 이 파이 알이고, 여기서 보면 이만한 부채꼴인데 반지름이 얼마짜리? 팔짜리인, 그지?
네.
팔짜리인 원에 그러면 십육 파이잖아, 원의 전체 둘레가.
네.
그 중에서 백이십 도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삼분의 일이죠.
네.
그럼 이게 지금 누구랑 같아야 돼? 얘랑 같아야 되지. 이 파이 알.
네.
얘랑 같아야 되잖아, 그지? 그럼 R은, 아, 파이는 사라지고요. 그럼 삼분의 십육이 이 알인 거잖아, 그지?
네.
따라서 R은 얼마다? 삼분의 팔인 거죠.
네.
맞아요? 그래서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는 얼마? 삼분의 팔 이렇게 나오겠네, 그지? 됐습니까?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뒤에 서술형 원상학이 있죠? 몇 문제입니까?
네 문제 다 여섯
여섯 문제요.
여덟, 여덟 문제?
문제요.
네, 푸세요. 아, 여섯 문제? 해봐요. 어유, 잘했네. 자, 봅시다, 일단. 백십이 페이지에 유제 일 번에 답 얼마입니까?
오십이요.
오십, 그렇지. 유제 이 번에
구분의 사.
어, 아닙니다.
구분의 십육.
구분의 십육 파이죠. 파이. 파이 빼먹으면 안 돼요.
음,
네.
그 다음에 연습해보자 일 번에 뭡니까?
육면체요.
육면체. 이 번에 삼십, 어?
삼십팔.
삼십육.
삼십육. 삼 번엔
삼십.
아닙니다.
구 파이.
뭐?
이십일 파이.
이십일 파이, 그렇지. 사 번엔 이십 파이 플러스 십사죠.
에?
네.
오, 다 맞았다.
뭐야, 이지야, 왜 그래? 왜 다 맞고 그래?
하고 있어요. 요즘에 수학 너무 하기 싫어서.
일단 삼, 삼 번 보겠습니다. 삼 번.
요즘에 제가 왜 이럴까요?
오, 그러니까 왜 그래요? <laughs> 자, 삼 번 보시면요. 얘가 지금 회전축이랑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 얘를 돌려버리면 중간에 빈 공간 생기죠?
네.
네, 그거 당연히 인지하고 계셔야 되고요. 그럼 얘가 이렇게 돼 있고, 그치?
네.
이런 원기둥이 나왔을 텐데 중간에 중간에 요거 있죠? 요거. 이렇게 얘가 비어 있었겠지, 이렇게.
네.
맞습니까? 이렇게 비어 있었겠죠?
네.
자, 그러면 이때 얘를 내가 어떻게 자르냐면 회전축의 수직으로 이렇게 자른단 말이야.
네.
봐봐, 이렇게 자른단 말이야, 이렇게.
네.
그 원래는 만약에 중간에 빈 공간이 없었다면 이렇게 이쁜 원이었겠지.
네.
그런데 중간에 빈 공간이 있잖아요. 얘도 잘랐을 때 원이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런 도너츠 모양으로 잘려있겠죠?
네.
맞아요?
네.
그러면 단면은 이렇게 돼 있었을 거 아니야, 여기가 지금 색칠이, 그치?
네.
그럼 뭡니까? 요 밑면의 넓이에서 조그마한 원의 넓이 빼주면 되죠, 이거.
네.
네.
그치? 자, 그럼 얘가 지금 얼마냐면 얘가 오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오, 그치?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예요? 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
네.
그죠? 빈 공간에.
네.
빈 공간의 거리가. 그러면 이십오 파이에서 얼마 빠져요? 사 파이 빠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치?
네.
그래서 이십일 파이 이렇게 나오겠지? 예. 그다음 또 몇 번? 누워있으면 숙제 곱하기 이 해버립니다. 예. 몇 번?
저요? 일 번 틀렸어요.
뭐 따라해보자?
네. 아니요, 연습해줘.
연습해보자. 자, 일 번 보겠습니다.
이면친데 오각형이라고 했어요.
자, 이 몇 면체인지 물어봤잖아요. 그죠? 자, 밑면의 대각선의 개수가 다섯 개라 그랬어요. 그죠? 그럼 봐봐. 다 면체면, 다 면체면 다각형으로 둘러싸인 거잖아요.
네.
정, 정 n면체면 정다각형이고요. 그죠? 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는 우리가 어떻게 구했었냐면 혹시 기억납니까? 자, 만약에 n각형이에요. 이렇게. 뭐 이렇게 있어요. 그럼 만약에 얘가 얘를 빼고 나서 얘로 만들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가 G랑 G 양옆에 있는 요 셋 빼죠?
네.
그지? 그래서 몇 개 남아? 하나, 둘, 셋, 네 개잖아. 그지? 이렇게 남아요? 그지? 그럼 만약에 n개라 그러면은 엔 마이너스 세 개를 만들 수 있죠. 한 꼭지점당.
네.
대각선의 개수를. 근데 꼭지점이 n개잖아. 그지? 근데 대각선을 이렇게 만드는 거나 이렇게 만드는 거나 같으니까 두 개가 뻥튀기 돼서 이로 나눠줘야 됐죠?
네.
이게 대각선의 개수잖아요.
네.
맞아? 근데 이게 얼마래? 다섯 개래. 그지? 맞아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요? 엔 마이너스 삼 곱하기 n이 십이잖아. 그지? 그럼 n은 얼마야? 오란 이야기지, 이거. 오 곱하기 이니까.
네.
그러면 밑면이 몇 각형? 오각형이죠. 오각형. 그지?
네.
오각형이고요. 그 다음에 밑면의 개수는 한 개래. 그럼 뭡니까? 뿔이죠.
네.
그럼 얘는 결국 뭐였단 이야기야? 오각 뿔이죠.
네. 그렇게 했었어요.
아, 오각 뿔이라고 썼어요? 네. 이렇게 생겼었겠지, 그치? 그럼 얘 몇 면체냐고 물어봤잖아. 그럼 면, 면이 몇 개 있어? 여섯 개 있지? 얘는 육면체라고 적어줘야겠지, 그치?
네.
됐습니까? 네. 그럼 또. 네.
선생님, 제가 대각선 개수 안 보고 그냥 이거 그냥 저거 그냥 <laughs> 오면치인 줄 알아가지고 대충 찍어서 맞춘 것 같아요.
네. 어, 그 빨리 뭐 하는 거야 지금? 빨리 오답해야지. 그 틀린 거나 마찬가지네.
아니에요. 저 정답 맞으면 된 거죠.
네. 그다음 또 없죠? 네, 오답하세요.